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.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응도 길이 보전하세.
네, 오늘 경기 시작 전에 먼저 국민의례가 진행됐습니다. 아이돌 그룹 BTOB의 서은광 씨께서 오늘 또 애국가를 불러주셨습니다. 아이돌 그룹 멤버들이 이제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. 사실 이제 애국가 제창, 뭐 경기장에서 애국가를 제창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요즘에는 실력파 아이돌 가수들이 많이 늘었습니다.
그렇죠. 가창력이 많이 있으면서 이제는 한 나라의 이제 애국가를 불러준다는 것, 특히 야구장에서 불러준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큰 영광이겠죠.
그렇습니다. 오늘 시구는 그룹 BTOB의 Jung Illhoon 씨께서 해주시는군요.
백넘버가 1004번입니다.
네. <laughs>
<laughs> 오, 몸쪽을 던져주는데요.
이 정도면은 연습을 상당히 많이 하신 것 같은데요.
오늘도 손승락 선수가 가르쳐줬나요?
예, 아마도 아닌 것 같은데.